하나님의 자녀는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축복이 있게 되길 바라고, 어, 로마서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오늘, 오늘 다룹니다. 바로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율법이 왜 존재하고 왜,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이유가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인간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될 분명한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십구 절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어제, 어, 로마서, 어, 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을 통하여 바로 뭘 봤냐면 이 복음을 떠난, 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바로 죄인이고 의인은 아무것도 없고 그들의 인생이 얼마만큼 비참한지를 우리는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새롭게 뭐냐면 그러면서 이제 율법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어, 율법이 볼 때 앞에서 말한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고 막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왜 말을 했냐? 그것은 한마디로 모든 입을 막아버린다. 아, 내 잘났다, 내가 뛰어나다, 나는 괜찮아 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고 하나님은 율법을 알려주셨고 그 율법을 말미암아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은 율법 아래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할 말이 없고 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한마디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어, 의로, 의로움으로 나아오라고 사실은 준 게 아니라 너희들이 죄인이다. 아, 내 속에 죄가 있고 이 죄를 내가 해결할 수 없구나. 이거를 내가 깨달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하려고 하나님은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그 누구도 의롭다 할 육체가 없습니다. 저번에도 말했지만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서 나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다 그럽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주신 이 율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이 하라 하지 말라고 만드는 육백, 육백 개가 넘는 그 율법을 바울은 다 지켰다는 겁니다. 그것으로서는 흠이 없지만 오늘 이, 이 본문도 바울이 쓴 거 아닙니까? 뭐요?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육체가 없다는 말은 율법의 행위를 다 지킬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특히 출애굽기까지 기록되어 있는 그 속에 있는 그 율법의 말씀은 뭐란 말입니까? 지킬 수 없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그 말씀은 인간 그 누구도 다 지켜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사실은 율법은 하나님 만나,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방법 맞습니다. 그것을 다 지키면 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사실은 불가능한 길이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길이라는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한 다른 의를 만들어 놨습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있는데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지금 오늘 나오잖아요. 왜 주셨느냐? 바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는 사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아, 내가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려고 주신 거고요. 두 번째는 오늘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한 의, 뭐요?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겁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한 하나님의 한 의인 복음은 율법이 증거를 해줬고 또 누가 증거했다고요? 선지자들이 증거를 해줬단 말입니다. 그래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딱 나왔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이르게 되는, 오게 되는 하나님의 의, 그게 바로 복음을 통하여 얻게 되는 의입니다. 그 의를 하나님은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가 없다고요? 차별이 없는 겁니다. 유대인이라고 더 헬라인이라고 안 되고 이런 게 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사람에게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의롭다라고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결론을 맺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영화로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 바로 풀어지는 거죠. 묶인 것에서 풀려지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풀려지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아니하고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값없다는 말은 가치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은 최고의 가치고 완전하고 영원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그 가치를 인간은 그 어떤 노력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값없이 주셨습니다. 값없이 받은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거라면 싹이 됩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고도 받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노력하지 아니했고 살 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저 좀 무식한 말로 공짜로 값없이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를 의롭다 해 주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 복음이 왜 대단한지를 아셔야 됩니다. 율법을 넣어서 모든 인간의 입을 막고 심판 아래 있음을 알게 했고, 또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결국은 복음만이 필요한 이유를 증거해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바라시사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기를 사실적으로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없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은 외롭거나 부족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와 사랑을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이 복음을 통하여 당신의 그 계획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사랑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어버린다면 끝납니다. 그 사랑이 내 속의 상처를 치유하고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저는 어제도 누구와 대화하면서 집착하는 사람에 대해서 봤습니다. 어, 어떤 상처든지 뭔가에 매여버리면 그 상처가 치유가 안 돼서 자꾸 하나에 집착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집착을 진짜 푸는 방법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 아니면은 풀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진정으로 우리 속에 있는 상처, 잘못된 열심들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영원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 과거에 매이지 마시고 또 지금 현재의 잘못된 것에 속지 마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은혜 속에 계속 가다 보면 우리의 체질이 바뀝니다. 한 번, 두 번 할 때는 체질이 바뀌지 않죠. 계속 하면 체질이 바뀝니다. 제가 전도자의 일기를 거의 팔백 일 가까이 썼습니다. 물론 그전에 썼지만 꾸준하게 쓴 게 한 팔백 일쯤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 기간 동안에 제 인생이 참 많이 바뀌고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것이 체질이 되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체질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한마디로 서밋의 자리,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기 원합니다. 영적인 서밋이 중요하죠. 영적인 최고의 자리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러려면요, 언약을 누리는 기도 속에서 모든 일을 할 때 우선순위가 딱 분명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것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하듯이 오직 예수가 되어진다면 우리는 영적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축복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러는 중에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고 그걸 위해서 성령 충만을 받고 계속 지속한다면 우리가 하는 기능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자들을 세워나가서 그 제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리시고자 하는 재앙을 막는 복음 문화를 만들어 간다면 우리는 또 복음의 최고의 자리에, 문화의 최고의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갖고 싶은 게 있고 해결 안 받고 싶은 게 있고 우리가 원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인생이 정말 편안하고 축복을 누리려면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계속 봐나가는 중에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 가기를 원하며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이 저희들을 통하여 하시는 역사를 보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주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오늘도 최고의 자리에 들어가기 위하여 하나님을 사실적으로 바라보며 우선순위를 바꾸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